안녕하세요, 미니마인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주변이 지저분하죠. 앞으로도 계속 이런 식으로 배경을 해서 찍을 것 같아요. 치우고 어쩌고 하다가 영상 찍을 시간이 다 날아가 버려서 그냥 이런 식으로 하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소를 다녀왔는데요. 다이소를 다녀왔는데 오늘 제가 다이소 제품은 진짜 조금 사왔는데 그래도 다이소 후기는 후기니까 찍을게요. 근데 다이소 갔다 왔다고 하기에는 조금 소소한, 아니 아주 많이 소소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면 우선은 일단은 한번 다이소 후기를 찍어볼게요. 네, 우선은 제가 액괴를 요즘 만들기 시작했는데 아직까지 두 개밖에 못 만들었지만 재료가 좀 많이 부족해서 그동안 밀어놓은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집안 근처에는 폼 같은 것도 안 팔고 해서 되게 그거 찾아, 찾으러 다니느라고 고생을 많이 했는데 다이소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폼클레이라고는 이런 정체불명의 컬러룬 클레이 두 가지인데요. 일단 얘네 둘은 이건 아직 한 번도 안 썼는데 그냥 뜯어놓기만 한 거고, 얘는 많이 쓴, 써서 지금 이렇게 얇게 이 정도밖에 안 남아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익산이라고 전북에 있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이거 두 개를 서울에서 저희 근처에서 안 팔아가지고 할머니 집 갔을 때 이렇게 두 개를 사가지고 왔는데 그 뭐지? 그 안에 분명히 폼이라고 구성품으로 되어 있었고 노란색, 파란색, 흰색, 빨간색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의 폼이 들어있다고 해서 사왔는데 하얀색이랑 빨간색이 폼이 아니라 그냥 클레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기다 이러고 색깔이 이거 두 개밖에 안 남아있는데 그래서 제가 다이소에서 폼클레이를 팔길래 금방 가져왔어요. 짠! 이거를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를 해왔는데요. 올록볼록 퍼니폼 미니 도시락 만드는 키트라고 이렇게 나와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근데 제가 좀 마음에 걸리는 게 무독성이라는 말이 안 써있어서 좀 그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어 그래도 다이소에서 푸, 파는 거고 여기에 보면 자율안전 확인 신고 필증 번호도 있어서 그냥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뭐야 Made in Korea라고도 되어 있어서 그냥 사왔어요. 일단 크기는 송 요 정도 되고, 그리고 여기 안에를 한번 봐볼게요. 이거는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샀고요.
구성, 맞아, 구성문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구성이 돼 있다고 해서 얼른 가져왔어요. 이 케이스는 토핑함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샀고, 여기 되게 다양한 색깔이 들어있어서 어차피 파란색은 있으니까 다양한 색깔이 들어가 있고, 제가 제일 갖고 싶어 했던 흰색 두 개가 들어있어가지고 얼른 겟해왔습니다. 음, 열어볼게요. 이렇게 열면은 바로, 어? 케이스가 보여요. 케이스가 이렇게 보입니다. 좀 그림자가 지는데 케이스를 한번 볼게요. 오! 딱 제 스타일이네요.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 이런 깨끗한. 요즘 아이쿠, 그 케이스를 자주 안 샀는데 이런 케이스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자꾸 화면 비틀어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클레이가 안에 잘 안 보이시려나? 클레이가 들어있어요. 안 보이시네요. 안 보이네요. 잘 보이시나요? 어쨌든 이렇게 있는데 한번 하나씩 꺼내볼게요. 어, 귀여워. 근데 이게 딱 보니까 도너랜드 거, 천사점토 도너랜드 거네요. 도너랜드 거면 뭐 쓸만하지. 이렇게 빨간색, 검정색. 대박인데? 흰색! 완전 좋아, 흰색. 흰색 이렇게 구성 그대로 들어있네요. 이렇게 구성 그대로 들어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작아서 되게 실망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알차게 색상이 들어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서클 통으로 쓸 수 있는 통들이 지금 몇 개가 생겼나요? 안에 내부 모습을 흰색을 대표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흰색은 내가 아끼는 거니까 노란색 있는 걸로 열어볼게요. 아이쿠, 바람이 차 있어서 그런가? 오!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이쿠. 오, 이렇게 엄청 쭉쭉 늘어나는 폼클레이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게 도너랜드 거 폼클레이는 제가 진짜 처음 봤는데 손에 진짜 하나도 안 묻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 좋네. 도너랜드 거 폼클레이 괜찮네요. 손에는 조금 묻어요. 이런 액체 같은 게 살짝 묻는데 이것도 금방 이렇게 해주면 금방 닦여요. 폼클레이가 들어있네요. 괜찮네요. 음. 도너랜드 거 폼클레이를 이렇게 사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또 사온 게 있습니다. 짠! 제가 손톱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근데 제 피아노 때문에 손톱을 못 길리는데 피아노 쉴 때 한 번씩 길리기도 하는데 지금은 피아노를 다시 하고 있어서 손톱을 못 길러서 이렇게 뭐야 퀸 네일즈라고 하는 네일 아트 할 수 있는 거를 인조 손톱을 사왔어요. 간편한 멋내기용 열두 개 잎이 들어있고 A타입이라고 하네요. 근데 모양은 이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페디큐어 하는 거, 페디큐어 모양이 솔직히 훨씬 이뻤는데 페디큐어를 손톱에다 붙일 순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걸로 사왔습니다. 근데 이거 잘 보고 사셔야 될 게 여기 프린팅이 된 게 좀 엉망진창으로 돼서 해골이 이렇게 막 번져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잘 보고 사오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손톱 뒤에 접착제가 붙어있다고 하고 뒤에 사용 방법이랑 주의사항 이런 거 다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 딱 보니까 이게 접착제가 붙어있다고 하는데 사용 방법 읽어보니까 좀 실망했어요. 따뜻한 물에 담궈, 손을 담궈가지고 접착제를 녹인 후니까 일회용이잖아요, 그러면. 근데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 천 원이니까 좀 많이 아깝더라고요. 많이 오래 쓰려고 샀는데 이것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이렇게 들어있고 한 번 더 이렇게 이중 처리가 되어 있네요. 이건 도대체 어떻게 열으라고 이렇게 해놓은 건지. 어쨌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머. 이것도 샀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착풀, 착풀을 샀어요. 이거는 천 원이고 두 개에 착풀을 원래 제가 아모스 물풀 사려고 했는데 다, 다 써가지고 다이소에 파는 게 착풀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착풀을 사왔습니다. 착풀은 제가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번에 사게 돼서 좀 떨리기도 하고 좋네요. 어쨌든 이렇게 소소한, 아주 아주 소소한 다이소 후기를 찍어봤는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미니어처나 액괴 아니면 뭐 프라모델 이런 재미있고 아기자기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뵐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 이렇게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 봐주신 김에 좋아요와 구독 꼭꼭 눌러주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홍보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어쨌든 이렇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